원가관리사 이 급 오 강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원가회계의 기본 개념과 분류 마지막 시간으로 연습문제 풀이 시간입니다. 제일 장 원가회계 기본 개념과 분류. 네, 지금부터 연습문제 풀이를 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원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사 번입니다. 특정 목적, 달성, 제품 제조, 건물 완공, 서비스 제공 등에 따르는 경제적 가치 회생을 화폐 가치로 환산하여 측정한 것이죠. 일 번과 이 번, 삼 번 모두 다 틀린 지문이에요. 제품 판매에 따른 판매가액에서 판매 마진 차감한 가액이 매출 총이익이죠. 원가하고 무관하죠. 제품의 원천적인 기본가액을 정의하는 뜻을 가진다. 이거는 국어사전적 의미예요. 회계학적 의미는 아닙니다. 세 번째, 기업의 목표이익을 달성하기 위해 설정하는 가액이다. 이것은 티엔아이 분석, 즉 target net income 분석인데요. 그 목표이익, 목표이익 반영한 이익을 구할 때 쓰는 말이죠. 그래서 문제 일 번에 적합한 지문은 사 번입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제품 생산 또는 판매와 관련 없이 원가가 소멸하는 경우에 어떤 계정 과목을 사용하여야 하는가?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재고자산 감모손실로 처리하게 되죠. 영업의 비용이죠.
영업의 비용, 즉 원가성이 없는 경우죠. 삼 번 문제, 원가의 개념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사 번입니다. 경영자가 미래의 의사결정을 위해서 과거 지출된 원가의 크기를 고려할 필요가 없죠. 과거에 지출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그 매몰 원가는 관련 원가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뭘까요? 바로 기회비용. 이것은 관련 원가에 해당되죠. 둘 이상의 선택 가능한 대안 중에 하나를 포기함에 따른 포기하는 것에서 얻을 수 있었던 이익을 기회비용이라고 하죠. 그래서 사 번이 옳지 않아요. 사 번 문제, 원가회계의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사 번입니다. 외부 이해관계자에게 의사결정에 대한 유용한 정보 제공은 재무회계입니다. 재무회계에서 필요한 재무제표가 있죠. 이 재무제표는 외부 이해관계자, 외부 이해관계자라고 하면 대표적으로 주주와 채권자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외부 이해관계자에게 필요한 서류가 바로 재무제표죠. 그래서 정답은 옳지 않은 지문 사 번입니다. 오 번 문제, 원가의 추적 가능성에 따라 분류한 것으로 옳은 것은 이 번이죠. 직접비와 간접비입니다. 변동비와 고정비는 원가 행태에 따른 분류죠. 육 번 문제, 원가는 경영자의 의사결정에 의사결정 목적에 따라 여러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다음 원가 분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입니다. 제조 원가는 기본 원가와 가공 원가의 합이다. 이렇게 되면은요, 직접 노무비가 중복돼요. 직접 노무비가 중복되는 문제가 있죠. 그래서 기본 원가와 가공 원가의 합으로 구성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제조간접비 합으로 구성된다고 해야 맞게 되죠. 직접 재료비와 직접 노무비 합을 기본 원가라고 하고요. 직접 노무비와 제조간접비의 합을 가공 원가라고 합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직접 노무비가 중복돼 버려요. 기본 원가와 가공 원가를 더해버리면. 그러므로 제조원가는 직접 재료비 더하기 직접 노무비 더하기 제조간접비 더하기 이렇게 해야 맞습니다. 일 번 제조원가에 포함되지 않는 계정 과목은 재료비, 노무비, 경비가 원가의 삼 요소입니다. 그래서 관리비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팔 번 문제입니다. 제조원가 항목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번이죠. 일, 삼, 사는, 일, 일, 삼, 이는 손익계산서의 비용이 됩니다. 구 번 문제, 제조간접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삼 번입니다. 직접 노무비와 합계액을 가공원가라고 하죠. 제조간접비는 기본 원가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고정원가만 있고 변동원가는 없다, 틀렸죠. 고정, 제조간접비에는 고정비와 변동비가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간접재료비와 간접노무비에서는 포함되지 아니한다라고 되는데 접두어로 간접이 붙으면 모두 제조간접비가 됩니다. 십 번 문제, 제조공장에서 발생한 보험료를 분류한 것으로 옳은 것은 사 번 가공원가가 되죠. 보험료는 제조간접비에 들어갑니다. 십일 번 통제 가능 원가에 해당하는 계정 과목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직접 재료비입니다. 재료비는 통제가 가능해요. 직접 재료비를 다른 직접 재료비로 바꿀 수 있겠죠. 네, 그래서 통제 가능해요. 그런데 이 보험료, 임차료, 감가상각비는 고정비 성격입니다. 그러므로 변동비에 해당하는 직접 재료비와는 성격이 달라요. 고정적으로 지출되어야 되는 경비들은 통제 불능 원가에 해당됩니다. 십이 번 통제 불능 원가에 해당하는 계정 과목으로 옳은 것은 감가상각비가 있죠. 고정비 성격이기 때문에 통제 불능 원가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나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중 변동 노무비에 해당하는 것, 그 다음에 광고 선전비는 매월 정액적으로 지출되는 성격의 광고 선전비라면 통제 불능에 해당될 수 있지만 신제품이 나왔을 때 광고를 하게 되면 통제 가능 원가가 됩니다. 그래서 이 변동비 성격이 되면 통제 가능한 원가가 되고요. 그 다음에 고정비 성격에 해당되면 통제 불능 원가가 되죠. 감가상각비는 이미 투자한 시설, 건물 등에 대한 감가상각비이므로 통제 불능 원가에 해당이 됩니다.
다음 중 맞게 짝지어진 것은 일 번입니다. 행태별 분류로 변동원가와 고정원가가 있죠. 그 다음에 십사 번 문제, 원가를 원가 행태에 따라 구분한 것은 변동원가와 고정원가가 있죠. 변동, 고정 이렇게 나오면 행태에 따른 구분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십오 번 조업도 감소에 따른 고정비 및 변동비와 관련한 원가 행태를 틀리게 나타낸 것은 기본 요금이 백만 원이니까 이것은 고정비예요. 사용요금은 변동비입니다. 조업도가 감소하게 되면 사용요금은 낮아지게 되죠. 그러나 기본요금은 조업도와 무관하다고 했었죠. 총고정비는 일정합니다. 단위당 고정비는 조업도가 감소함에 따라 감소가 아니라 증가가 되죠. 총 변동비는 감소합니다. 그렇죠? 단위당 변동비는 일정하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 십육 번 원가 행태에 따른 분류 중에서 일정한 범위의 조업도 내에서 총원가가 일정하지만, 자, 일정한 구간 범위 내에서는 조업도, 조업도가 일정하다가 그 구간에서 한 단위 더 추가되면 총원가, 총고정원가가 한꺼번에 증액이 되죠. 이것을 준고정원가라고 합니다. 십칠 번 일반적으로 관련 범위 내에서 조업도가 증가하는 경우 변동원가와 고정원가의 행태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이 번이 되죠. 조업도가 증가하더라도 또는 감소하더라도 총고정원가는 불변한다라고 해야 정답이죠. 불변이 정답이죠. 근데 총고정원가가 증가해버리면 이거는 변동원가가 돼버리죠. 십팔 번 문제. 다음 중 원가 행태에 따른 원가 분류로 가장 옳은 것은 사 번이죠. 십구 번 원가에 대한 분류를 설명한 것이다. 다음 보기 중 가장 옳지 않은 것은 특정 제품과 직접 추적이 가능한 원가를 직접 원가라고 하죠. 조업도가 증가할 때마다 원가 총액에 비례하여 증가하는 원가를 변동원가라 하고요. 현재 의사결정에 고려하는 원가로서 매몰 원가가 아니라 기회 원가를 들 수가 있죠. 그래서 삼 번이 옳지 않습니다. 일정한 관련 범위 내에서 조업도와 관계없이 총원가가 일정한 것을 고정원가라고 하죠.
이십 번 문제. 공장에 설치하여 사용하던 기계가 고장이 나서 처분하려고 합니다. 취득원가는 백만 원이며 고장 시점까지 감가상각 누계액은 이십만 원입니다. 이 기계를 바로 처분할 때 오십만 원을 받을 수 있고요. 십만 원의 수리비를 들여 수리하는 경우 칠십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 매몰 원가는, 매몰 원가는 과거에 취득한 원가니까 백만 원이 되지만 감가상각 누계액이 이미 계산되어 있을 때에는 취득 원가에서 감가상각 누계액을 뺀 잔존가액으로 합니다. 그러면 답은 이 번이 되죠. 이십일 번 원가는 태풍으로 인한 수해로 보관 중이던 제품 천오백만 원이 파손됩니다. 폐기 처분해야 될 상황이 되었죠. 이 제품을 파손된 상태에서 그대로 매각하면 오십만 원을 받을 수 있고요. 회사는 삼십만 원의 수리비를 들여서 수선을 하게 되면 백만 원에 받을 수 있어요. 이처럼 수선 후 처분할 경우 기회비용은 얼마가 되느냐라는 것이죠. 백만 원에 처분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러면 그대로 팔았을 때 받을 수 있었던 돈이 오십만 원이죠. 오십만 원이 기회비용이 되는 것이죠. 이십이 번 의사결정과 관련된 설명입니다. 틀린 것은 사 번입니다. 기회비용은 여러 대안 중 특정 대안을 채택한 후 포기해야 하는 대안은 채택한 선택안보다 효익이 작아야 되겠죠. 이십삼 번 그래프를 보고 괄호 안에 맞는 이름을 쓰겠습니다. 영에서부터 출발을 해요. 그리고 직선으로 우상향하죠. 그것을 순수 변동원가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원가 곡선이 일정한 높이에서 출발을 해요. 그 이유는 고정 원가가 있기 때문이죠. 이처럼 고정 원가와 순수 변동 원가가 함께 있는 경우, 이렇게 함께 있으면 준 변동 원가가 됩니다. 일정한 높이에서 수평선을 보여주고 있죠. 이것을 순수 고정 원가라고 합니다. 조업도 구간별로는 일정하지만 조업도 구간을 넘어서는 경우 이렇게 단계별로 점프하듯이 원가가, 즉 총원가가 뛰어오르는 것, 이것을 준 고정 원가라고 부릅니다.
네, 이렇게 해서 기초 연습 문제를 모두 풀었고요. 또 다음 시간에 또 원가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들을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